오! 부산 사나이 아이가. 어. 오, 방송 보고 있어요. 오! 오!
방, 방송 보고 있다니까.
야, 부산 애들 다 잘생겼다. 야, 파란 옷 보소? 오, 아이돌 같아.
저기 경찰서 저기 있어요, 누나.
어, 오, 이렇게 친절할 수가.
서머너 짱짱!
야, 너네, 야, 너네 근데, 야, 얘네 네 명 다 잘.
서머너 화이팅!
야, 너네 뭐 하는 애들이야?
저희 피씨방 죽돌이요.
야, 야, 네 명 다 진짜 잘생겼다. 야, 너네 내 탐나 내가 고르면 안 되냐?
어디로 가면 돼요, 지금?
어? 야, 너네 넷 중에 하나 누나가 고르면 안 되냐? 야, 다 잘생겼네.
초이스예요, 누나.
어, 초이스 되냐?
초이스예요, 초이스. 아, 초이스 해야 돼요.
야, 장기! 야, 장기를!
삼 점 오.
야! <laughs> 피씨방 죽돌이야. 잘생겼네. 야, 그러니까, 어, 누나가, 뭐, 누나 저 옆에 바로 호텔 저기가 누나 숙소야.
나, 나 경찰서 저기 있어요, 경찰서. 파출소, 파출소. 아, 저기요?
어, 그리 와.
그 가서 전화해요, 누나.
누나, 그, 뭐야, 아이디 뭐야, 여기.
그래, 십 분, 그래, 삼, 야, 삼십 분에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들어와.
와, 이거 매니저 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삼십 분에 이만 원.
뭐, 이 돈, 돈을 달라, 이 개새끼야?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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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누나, 맹구머리 있죠, 맹구머리.
어.
답장해줘요.
맹구머리가 너야?
그, 뜨네, 여기, 뜨네.
에, 답장을 왜 안 해줘요?
야, 맹구머리 너야?
에이,
구독도 했어?
저예요.
구독도 했어?
구독했지, 당연히.
오, 대박이다.
구독 중이냐, 지금.
야, 구독도 했어. 짱이다.
지나가는 거 봤다니까, 지금.
형 잘생겼대요.
대박. 야, 윤호유도 닮았다고?
누가?
누구? 야, 근데 얘네 넷 다 진짜 잘생겼어.
버드 화이팅이지라.
버, 버, 버드 화이팅 누구야?
야, 자랑스럽다. 이렇게 잘생긴 애들이 내 팬이야.
썸머도 화이팅! 썸머도 화이팅!
에, 톤델틱이 누구야, 이거?
야,
이거 제이다. 내가.
아, 제이야?
야, 다 잘생겼다고 채팅창 봐봐. 야, 너네 넷이 다니면 인기 장난 아니겠다.
아, 저 인기 없어요.
왜? 피씨방만 다니니까 그래. 너 자객이요? 담배.
담배 한 대 핀 데가 있어.
어, 대박이다.
답장합니다, 썸버드 화이팅.
다 잘생겼어. 채팅창 보이지? 야, 근데 진짜 다 잘생겼다.
마리오가 우리 안 돼요.
와, 대박이다. 야, 너네 넷이 다니면 진짜 여자들한테 인기 엄청 많겠다.
인기 없어요.
대박이다. 와, 진짜 잘생겼네, 얘네들. 어, 잘생겼다, 맞지? 파란 옷 잘생겼어?
하나, 하나.
오.
파란 옷이,
아.
그래,
와, 심하네.
와, 진짜 심각하다.
심하네. 인정할 수 없지, 문신.
인정할 수 없지, 당연하지.
그렇지. 여기 잘생겼어.
아, 담배 한 대 피워야겠다. 안 되겠다.
어, 검정옷 잘생겼다고. 다 검정색이야. <laughs> 야, 다 검정색이야. 사기죠?
검정옷이 누구야?
사기제. 검정옷이 다 검정옷이야. 어, 어, 잘생겼네, 진짜.
누가 제일 나아요?
야, 근데 진짜 각기 매력이 다 있다. 다 잘생겼어. 어, 옷 들고 있는 친구. 오, 옷 들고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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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오. 오.
아, 태양 안 닮았나, 임마.
근데 야, 너 별, 너 누구 닮았다 소리 많이 들어?
깡차리, 깡차리.
네, 그, 그, 장혁.
태양, 태양.
장혁. 야, 니가 더 잘생겼다, 장혁보다.
태양.
어.
비제이가 제일 잘생겼음이지라.
비제이가 장, 아.
아, 디제이가 제일 잘생겼다.
야, 잘생겼네, 얘네들. 어. 야, 너네, 너네 유튜브에 올려줄게.
야, 나는 왜 채팅 안 나와?
어, 안 되는데. 어,
유튜브 올라가요?
왜?
어, 좋지.
어, 유튜브. 너네만 잘라가지고 올려줄게.
오케이, 이렇게.
지금 우리 매니저님이 보고 있으니까.
그래서 저희 일하러 갑니다.
음. 고마워, 얘들아. 피씨방 화이팅!
파이팅!
고마워, 고마워. 맹구야, 잘 가.
썸버도 화이팅!
가요.
어. 야, 맹구 잘생겼네. 응. 맹구 거기다가 구독까지 해줬어, 나 내 거. 어.